오십일 완성 영문법 문장훈련 Training twenty-eight 시제와 결합한 수동태 진행 시제 편 들어가겠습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를 표현하는 진행 시제에 수동태의 의미가 합해지면 뭐뭐가 되고 있는 중이다가 되겠죠. 자, 진행 시제의 수동태는 주로 현재 진행, 과거 진행형 수동, 수동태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시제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진행 시제 수동태의 동사 형태는 be, being, 피피. 어, 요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be, being, 피피거든요. 진행형이 be, ing죠. 그리고 수동태는 be, 피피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be, being, 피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현재 진행형이면서 수동태는 현재형 비동사 엠알에스 주어에 맞게끔 쓰고 being 피피, 뭐뭐가 되는 중이다. 중, 그러니까 뭐뭐가 되는 중이다. 과거 진행형이면서 수동태는 비동사가 was나 were이 되고 being 피피. 그래서 뭐뭐가 되는 중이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자, 두 개 또 우리 예문 간단히 볼게요. 현재 진행형이면서 수동태. 그 소년은 케이트에 의해서 도움을 받는 중이었다. 자, 그러면 the boy be being 피피를 넣어야 되죠. 그래서 현재형이니까 is가 들어가고 being 피피 그대로. 자, 피피는 도움을 받는 거니까 helped. The boy is being helped by Kate. 이렇게. 자, 문장 여기 형태가 이해되시죠? 자, 같이 한번 두 번 집중해서 읽어볼게요. The boy is being helped by Kate. 한 번 더. The boy is being helped by Kate. 두 번째는 그 소년은 케이트에게 도움을 받고 있는 중이었다. 그러니까 과거에 그 순간에 도움을 받고 있었다, 있는 중이었다를 얘기하기 때문에 과거 진행형 수동태죠. 그래서 was being 피피형. 그래서 helped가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문장이 The boy was being helped by Kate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 문장 같이 두 번 집중해서 읽어볼게요. The boy was being helped by Kate. 한 번 더. The boy was being helped by Kate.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의 수동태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예문 만들기로 들어가서 좀 더 꼼꼼하게 공부해 볼게요.